First on.
네.
First on. 어떤 룰이었죠?
먼저
빨리 온.
온그린을 먼저 하는 팀이 승리를 가져가는 건데. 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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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습니다. 노샷을.
안 해도 되겠네, 그치?
아, 좋아요.
Fairway.
어, 잠깐만요. 아이언을 잡았거든요, 지금. 어떤 작전인지. 아.
잘 갔어요.
샷.
참 영리하게 플레이를 하네요. 아, 치고 항상 머리 한번 넘겨주시는 어, 정리. 와, good shot. Good shot. 아, 좋은데요?
완전 좋은데?
네. 아, 근데 집중력이 좀 좋으신 것 같아.
Fairway.
오.
아, 좋아요.
러프.
어, 좋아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또, 아, 저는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해저드.
잘 들어보면 작전이 딱히 없거든요.
백 쳐, 백.
예. 그냥 치는 거야, 흐름 따라.
네.
봐보세요.
어.
지금.
백을 친다.
아니, 왜 그러냐면요. 순서가 다음엔 여성분들이 치잖아요. 남성분 치고.
네, 네.
근데 제가 이백을 남기면은 내가 이백을 칠 수가 있는 거죠.
아.
이게 작전인 거죠.
야, 작전하여 내가 메모리하겠다.
드라이버 몇 나가?
이백? 백구십?
그래도 구십? 안 돼.
안 돼.
드라이버 마지막이니까 어차피 드라이 이빠이 치고.
이백이십 보내야 돼.
드라이버 이빠이
봐봐, 해저드가 있다고.
진우 씨 같은 경우는 어, 여기서 또 가장 오빠잖아요.
중간에.
아, 동생을 진짜 약간 좀 친동생.
맞아, 그렇게 하자. 나이스.
역시 오빠가 지시한 대로 정확하게 거리를 보내주.
아하.
조금 짧.
멀리 보냈어요.
아, 멀리 보냈어 오히려?
상관이 없네.
네, 어차피 여성분이 치실 거기
어차피 여성분.
네.
때문에.
이래서 순서.
네, 포썸, 포썸에 그게
야, 우리 명훈 씨와 우리 재희 씨 같은 경우는 야, 이 정도 팀워크 첫 회에 아.
들어갔어요. 아, 투혼을 노리는 것 같은데.
오.
와.
바로?
와.
잠깐만, 이백오십구를
야.
와.
쏘겠다.
바로?
와.
그렇네요. 그 방법을 생각을 못
나는 케이티엑스다.
준비하시고. 와. 와.
와,
와!
와, 올라갔다.
올라갔어.
남자다, 남자다, 남자다!
야, 올라갔어.
와! 대박. 와, 대박.
와, 오빠 대박.
역시 당신은,
아, 이건 인정. 이거는 저희가 패배를 인정합니다.
당신은 핸들이 고장난 일촌 트럭. 아, 야, 그거를 과감하게 네 작전 따위 필요 없다.
나이스.
어, 누가 봐도 네 작전 따위는 필요 없다. 나는 내 힘으로 승부를 걸겠다. 아,
제이하고 같이 작전을 이렇게 다 짜놓은 상태였는데, 근데 그 작전을 한순간에 엎어버렸잖아요.
멋졌습니다. 아주 멋졌습니다.
아, 기가 막.
남자.
이거는 장타자만 할 수 있는.
남자. 어. 되게 부담스러운 사실이에요, 사실은.
네.
그 부담감을 이겨내고.
우리 작가의 부담샷.
어.
어,
자, 자꾸 좀 밀리나요?
근데 되게 자, 타임, 왜 이렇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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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나요? 어, 딱 나와가지고, 정원이가, 정원 씨가 샷을 아무 말 없이 보냈는데, 갑자기 되게 초라하게 와가지고 짧게 잡고 있네요.
의상도 비슷하고.
네, 알겠습니다. 네.
짧게 잡고 짧게.
얼굴이 또 빨개졌거든요.
아,
내가 칠십을 날릴게. 너가 마무리를 할래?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안전하게?
야.
어떻게 할래?
그래.
아니야, 그냥 주자. 많이 먹었어.